탐스러운 붉은 빛의 제철 겨울딸기, 가장 맛이 좋을 겨울딸기 한 팩 가격이 이만 원을 육박합니다. 작년보다 두 배 가까이 뛴 가격에 소비자들은 선뜻 집어들기 부담스러운데요. 출하 초기라 물량이 딸린 탓도 있지만 올해 출하량 자체가 육 점 일 퍼센트나 줄어든 탓입니다.
이런 여파로 호텔의 딸기 뷔페 가격도 껑충 뛰었는데요.
스몰 럭셔리를 추구하는 젊은 세대들에게 호텔 딸기 뷔페는 예약을 못할 정도로 인기가 많습니다. 이천이십사 시즌 서울 시내 주요 호텔 딸기 뷔페 가격은 롯데호텔 서울이 일반 성인 일 인 가격 십일만 오천 원으로 전년 대비 이십구 퍼센트 인상됐고, 특별 메뉴로만 운영되는 십이월 성인 일 인 가격은 전년 대비 오 퍼센트 인상된 십삼만 오천 원입니다. 서울 드래곤시티 레스토랑은 주말 및 공휴일 이부제로 운영되며 가격은 성인 기준 전년 대비 십삼 퍼센트 인상된 구만 원이고, 제이더블유 메리어트 동대문은 주말 기준 팔만 칠천 원으로 전년 대비 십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또 반얀트리 클럽 앤 스파 서울의 딸기 뷔페 가격은 성인 일 인 기준 전년 대비 십육 퍼센트 오른 구만 오천 원입니다. 서울 호텔 딸기 뷔페 가격이 전년 대비 최대 삼십 퍼센트 오른 곳도 있습니다. 집 냉장고에 딸기가 있으면 부자라는 말이 있을 정도인데 자고 나면 치솟는 먹거리 물가에 이제는 제철 과일조차도 먹기 쉽지 않아졌습니다.